칠십 세가 되던 해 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불필요한 만남을 갖지 않기로.
우리 사회는 늘 누군가와 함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혼자 있는 것을 외롭고 불행한 것처럼 이야기하죠. 특히 노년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복지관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동창회에 나가 옛 친구들을 만나고 자녀들과 자주 연락하면서 지내야 한다고들 하죠. 실상은 다릅니다. 끊임없이 누군가를 만나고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 결코 행복의 전부가 아닙니다. 길거리의 카페에서 우리는 새로운 풍경을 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어르신들, 책을 읽거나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모습이 이제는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많은 분들이 깨닫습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혼자만의 시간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그리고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 더 큰 행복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칠십 세에 선택한 고독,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한 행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내면의 평화입니다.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한 회사에서 근무하다가 퇴직을 하니 마치 폭풍이 지나간 것처럼 모든 것이 멈춰버린 듯했습니다.
육십팔 세 최정남 씨는 대기업 인사팀 부장으로 퇴직하기 전까지만 해도 하루에도 수십 통의 전화를 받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회의와 업무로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하고 밤 아홉 시가 되어서야 집에 돌아오는 생활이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퇴직 후 처음 몇 달은 그동안 쌓였던 피로를 풀 수 있어 오히려 편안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무력감과 상실감이 찾아왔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할 일이 없다는 생각에 이불 속에서 몇 시간을 뒤척이다가 결국 티비 앞에서 하루를 보내기 일쑤였습니다.
아내가 처음으로 제 상태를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평소 꼼꼼하고 부지런했던 제가 샤워도 제때 하지 않고 식사도 건너뛰는 일이 잦아졌거든요. 무엇보다 제가 웃는 모습을 본 지 오래됐다며.
우울증 진단을 받은 것은 퇴직 후 육 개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사십 년간 자신의 정체성을 회사와 직함에서 찾았던 그에게 퇴직은 단순히 일을 그만두는 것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전환점은 우연히 찾은 동네 도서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시간을 보내기 위해 들른 곳이었지만 도서관 한켠에서 진행되는 마음챙김 명상 프로그램이 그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죠. 명상이라니, 나이 먹어서 무슨 그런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더 이상 잃을 것도 없다는 심정으로 참여해보기로 했습니다.
명상을 통해 최정남 씨는 자신의 내면과 처음으로 진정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사십 년간 자신이 얼마나 외부의 시선과 평가에 집착하며 살아왔는지 깨달았습니다. 회사에서의 성과, 남들의 인정, 사회적 지위, 이런 것들을 쫓느라 정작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 번도 제대로 생각해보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명상과 함께 그가 시작한 것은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를 도는 산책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십오 분도 힘들었지만 점차 시간을 늘려 지금은 한 시간 넘게 걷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걷는 동안 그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관찰하는 습관을 들였고 이는 그의 우울증을 이겨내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산책을 하다 보니 동네에 이렇게 예쁜 꽃들이 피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사십 년 동안 이 동네에 살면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도서관에서 우연히 한 초등학생의 그림 그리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미술교사가 되고 싶었던 자신의 꿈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안정적인 직장을 원했던 부모님의 권유로 그 꿈을 접었던 기억, 퇴직 후 처음으로 그는 물감과 붓을 샀습니다. 서툰 손놀림으로 시작한 그림 그리기는 이제 그의 하루에서 가장 즐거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실력이 조금씩 늘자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그림을 가르치는 봉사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제 그림을 보고 할아버지, 정말 잘 그리시는데요? 라고 말해줄 때의 그 기쁨이란 회사에서 받았던 어떤 성과급보다도 값졌습니다.
지금 최정남 씨는 매주 세 번 도서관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두 번은 동네 복지관에서 노인들과 함께 그림을 그립니다. 명상 모임에서 만난 친구들과는 매달 한 번씩 전시회도 다닙니다. 얼마 전에는 복지관에서 자신의 첫 개인전도 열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퇴직은 제게 선물이었습니다. 회사라는 틀에 갇혀있을 때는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게 되었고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게 되었으니까요. 나이가 들어간다는 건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최정남 씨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즐겁다고 합니다. 더 이상 직함이나 타인의 인정에 자신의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임을 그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망설이고 계신가요? 새로운 시작이 두렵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자신만의 행복을 찾는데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용기 내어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두 번째는 나를 단단하게 만드는 고독의 가치입니다.
사십 년이 넘는 세월을 늘 누군가를 위해 살았습니다. 시어머님 병간호에, 남편 뒷바라지에, 아이들 뒷바라지에, 그러다 보니 정작 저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는 생각해 본 적도 없었네요.
칠십삼 세 이순희 씨는 스무세 살에 결혼해 전업주부로 살아왔습니다. 시어머님의 치매 투병을 십 년간 도맡아 했고 세 자녀를 키우며 남편이 승진할 수 있도록 내조에 힘썼습니다. 그녀의 하루는 늘 새벽 다섯 시에 시작되었습니다. 아침 식사 준비에 집안 청소, 시장 보기, 반찬 만들기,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를 만큼 바빴습니다.
그때는 바쁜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주부니까, 며느리니까, 엄마니까 그런 생각들로 하루하루를 버텼죠.
변화는 남편이 은퇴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갑자기 늘어난 둘만의 시간이 오히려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식사 때마다 할 이야기가 없어 답답했고 티비만 보며 하루를 보내는 일상이 무기력하게 느껴졌습니다. 남편은 하루 종일 집에서 신문을 보거나 티비를 보며 시간을 보냈고 이순희 씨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야 할 것 같은 조급함에 시달렸습니다.
어느 날 문득 깨달았어요. 내가 늘 누군가를 위해서만 살아왔다는 걸. 그동안 나는 어디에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연한 계기로 참석하게 된 노인복지관의 심리상담 프로그램에서 이순희 씨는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상담사는 그녀에게 하루 두 시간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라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를 가야 할지 몰랐습니다. 남편의 눈치도 보였고 혼자 카페에 가는 것도 민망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용기를 내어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으로 간 곳이 집 근처 작은 카페였어요. 테이블에 혼자 앉아 커피를 마시는데 왠지 모를 해방감이 느껴지더라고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그저 내가 마시고 싶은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것. 그게 그렇게 행복할 줄 몰랐습니다.
점차 이순희 씨는 자신만의 시간을 즐기는 법을 배워갔습니다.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읽기 시작했고 매일 아침 공원을 산책하는 습관도 들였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해하던 남편도 아내의 변화를 이해하기 시작했고 오히려 그녀의 취미 생활을 응원해 주었습니다.
제가 달라지니까 가족들과의 관계도 달라지더라고요. 예전에는 늘 잔소리하고 참견하기 바빴는데 이제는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게 되었어요. 특히 결혼한 딸에게 저처럼 살지 말라고 자신만의 시간을 꼭 가지라고 이야기해 주었죠.
이제 이순희 씨의 하루는 달라졌습니다. 아침 산책 후에는 좋아하는 시집을 읽고 주 이 회는 수채화 교실에 다닙니다. 한 달에 한 번은 복지관에서 만난 친구들과 미술관도 방문합니다. 물론 여전히 가족들의 식사를 챙기고 집안일을 하지만 더 이상 그것이 그녀의 전부는 아닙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이기적인 것 같아 미안한 마음도 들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알겠어요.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질 때 다른 사람도 더 잘 사랑할 수 있다는 걸.
최근에는 복지관에서 자신과 비슷한 경험을 가진 여성들을 위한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나를 찾아가는 여행이라는 이름의 이 모임에서 그녀는 다른 여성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그들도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다는 게 어떤 분들에게는 낯설고 두려운 일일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나 자신을 알고 나를 사랑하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걸, 그리고 그건 결코 이기적인 게 아니라는 걸. 나를 위한 시간은 결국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선물이 된다는 걸 말이에요.
하루 두 시간의 나만의 시간은 더 이상 외롭고 어색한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하고 행복해지는 소중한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행복은 자연스럽게 가족들에게도 전해져 더욱 깊고 진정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삶을 선택하는 용기입니다.
사십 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며 강 선생님으로 살았고 가정에서는 며느리와 엄마로서의 역할을 다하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저 자신을 위한 삶을 살고 있죠. 매일 아침 제주도의 바다를 보며 그림을 그리고 글을 씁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 선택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제야 진정한 제 모습을 찾은 것 같아요.
칠십일 세 강영미 씨는 서울의 중학교 교사로 사십 년을 근무했습니다. 학교에서는 모범적인 교사로 통했고 가정에서는 시부모님을 정성껏 모시며 두 아들을 훌륭히 키워냈습니다. 은퇴 후에도 그녀의 성실한 삶은 계속되었습니다. 맞벌이하는 큰아들 부부를 위해 손주를 돌보고 교회 봉사활동도 꾸준히 했습니다.
그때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은퇴한 교사는 이렇게 살아야 하고 할머니는 이래야 한다는 틀이 있었던 거죠.
변화의 계기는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였습니다. 과로로 인한 탈진 상태로 쓰러져 삼 개월간 입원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병실에 누워있는 동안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돌아볼 시간을 가졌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해야 할 일들의 목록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손주를 어린이집에 데려다주고 장을 보고 식사를 준비하고 봉사활동을 가고 그 모든 일이 제가 원해서가 아니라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는 일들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재활 기간 동안 우연히 제주도 여행 프로그램을 티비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푸른 바다와 여유로운 삶의 모습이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사십 년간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삶의 방식이 그녀를 유혹했습니다.
처음 제주도 이주 계획을 가족들에게 말했을 때 모두가 반대했어요. 아들들은 제가 우울증에 걸린 게 아니냐며 걱정했고 친구들은 제 나이에 무슨 모험이냐며 말렸죠.
하지만 강영미 씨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건강이 어느 정도 회복되자 그녀는 제주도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처음에는 한 달 살아보기 프로그램으로 시작했지만 그 한 달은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제주도의 바다를 보며 처음으로 그림을 그려봤어요. 서툴고 어설픈 그림이었지만 그림을 그리는 동안 느낀 평화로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죠. 글도 쓰기 시작했어요. 사십 년간 교단에 서며 느낀 이야기들, 두 아이를 키우며 겪은 일들, 그동안 미처 꺼내보지 못했던 이야기들이 술술 풀려나왔어요.
결국 그녀는 서울의 집을 정리하고 제주도에 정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작은 아파트를 얻어 홀로 살기 시작했고 매일 아침 바다를 보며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외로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며 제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었죠. 그동안 다른 사람들의 기대와 요구에 맞추느라 듣지 못했던 제 마음의 소리를요.
시간이 지나면서 가족들의 태도도 변화했습니다. 어머니의 그림과 글을 통해 가족들은 그동안 미처 보지 못했던 어머니의 재능과 열정을 알게 되었습니다. 큰아들은 어머니의 그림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시작했고 작은아들은 어머니의 글을 모아 작은 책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는 가족들이 제주도에 있는 제 집을 찾아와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걸 즐거워해요. 예전처럼 자주 보지는 못하지만 오히려 관계의 질은 더 깊어진 것 같아요.
현재 강영미 씨는 문화센터에서 실버 미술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연령대의 수강생들에게 그림을 가르치며 단순히 그림 그리는 법만이 아닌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는 용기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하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우리는 늘 누군가의 기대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할 때입니다. 우리 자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진정한 행복은 타인이 정한 길이 아닌 내가 원하는 길을 걸을 때 찾아옵니다. 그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는 멈추지 않는 도전정신입니다.
숨을 쉴 때마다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일 년 전 폐암 수술을 받고 나서는 걷는 것조차 힘들어졌죠. 이제 내 인생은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육십구 세 정대현 씨는 사십 년간 무역회사에서 영업부장으로 일하며 바쁘게 살았습니다. 업무 스트레스를 술과 담배로 풀었고 운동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바쁜 업무 스트레스를 술과 담배로 달래며 살았죠. 수십 년간 이어온 과도한 흡연이 결국 폐를 망가뜨렸습니다. 폐암 진단을 받았을 때는 이미 늦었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수술 후 회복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병원 복도 한 바퀴 도는 것도 숨이 차서 중간에 몇 번씩 쉬어야 했죠. 하루 종일 티비만 보며 시간을 보냈어요. 사람들은 제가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한다고 했지만 저는 그런 삶이 견디기 힘들었어요.
변화의 계기는 담당 의사의 한마디였습니다.
정대현 씨, 걸으세요. 하루에 오 분이라도 좋으니 걸으세요. 그게 당신을 살리는 길입니다.
처음에는 병원 복도를 왔다 갔다 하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오 분도 힘들었지만 하루도 빠짐없이 걸었습니다. 점차 시간을 늘려 십 분, 십오 분, 한 달 후에는 삼십 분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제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챘어요. 제가 아침마다 산책을 나가기를 기다리는 모습이 달라졌다고 하더군요. 실제로 저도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걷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숨쉬기가 편해졌고 잠도 잘 오고 식욕도 돌아왔어요.
삼 개월이 지나자 정대현 씨는 조금씩 속도를 높여보기 시작했습니다. 걷다가 중간중간 가볍게 뛰어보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십 미터도 뛰지 못했지만 조금씩 거리를 늘려갔습니다.
동네 공원을 돌다가 다른 사람들이 달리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저도 저렇게 달릴 수 있을까? 그때는 그저 막연한 동경이었죠.
우연히 공원에서 만난 동네 달리기 모임 회원들이 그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칠십 대 러너도 있었고 암 투병 경험이 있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정대현 씨에게 올바른 달리기 자세와 호흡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처음으로 일 킬로미터를 완주했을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제가 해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생각했죠. 혹시 나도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지 않을까?
그의 목표는 오 킬로미터 완주였다가 십 킬로미터로 늘어났고 결국 하프 마라톤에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의사는 무리하지 말라고 만류했지만 정기 검진 결과가 좋아지는 것을 보며 조심스럽게 허락했습니다.
매일 아침 다섯 시면 일어나 달렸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은 날은 실내에서 걷기 운동을 했죠. 꾸준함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혼자였는데 어느새 동네 어르신들이 하나둘 저와 함께하기 시작했어요.
마라톤 대회 도전 소식을 들은 병원 의사 선생님은 자원봉사 의료진으로 참가하겠다고 했고 달리기 모임 회원들은 훈련 계획을 짜주었습니다. 가족들은 걱정하면서도 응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출발선에 섰을 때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하지만 이미 저는 승리자였습니다. 병실에 누워있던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것만으로도 기적 같았으니까요.
네 시간 삼십 분, 정대현 씨는 생애 첫 하프 마라톤을 완주했습니다. 결승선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던 의사 선생님과 달리기 모임 회원들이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었고 아내는 눈시울을 붉히며 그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현재 정대현 씨는 지역 실버러닝 클럽의 대표가 되어 매주 세 번 노인들과 함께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클럽 회원 중에는 그처럼 질병을 이겨낸 사람들도 있고 우울증에서 벗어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제는 매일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달리기를 하면서 만난 좋은 분들, 함께 땀 흘리며 나누는 이야기들, 제 인생에 이런 즐거움이 있을 줄 몰랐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달리고 싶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한 끝까지 달리고 싶습니다.
나이는 도전의 걸림돌이 아닙니다. 정대현 씨가 보여주었듯 인생의 어떤 순간에도 새로운 시작은 가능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작은 한 걸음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 수 있습니다. 삶의 전환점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면 매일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한 신체와 마음을 되찾고 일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기쁨을 발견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걸음부터 시작하는 운동이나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것 모두가 소중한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은 정신적, 감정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삶의 다른 영역들과의 관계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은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세상과 연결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발견하게 합니다. 처음에는 혼자서 시작한 작은 도전이 어느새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활동은 삶을 더 풍부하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으며 어려운 순간을 맞이할 때마다 새로운 기회로 여겨볼 수 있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는 작은 도전이 우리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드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이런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영상을 함께 공유해 주세요.